일 주년 인형에 걸맞는 인기 인형 리바입니다. 성능도 그렇고 원래라면 축제다 일텐데 미래시가 이럴 땐 좀 그렇긴 해요. 반년 뒤에 보이마스티나 때문에 뽑아야 하는가를 고려해야 하는 게 말이죠. 그래도 하나는 확실하니까요. 전도덱의 유일한 메인 딜러입니다. 일단 전도덱을 꾸릴 예정이시라면 뽑아야 하긴 하죠. 캐릭터의 강함의 크기는 중요 부위의 크기와 반비례한다는 공식이 지켜질 것인지 살펴보시죠. 사람굿이라는 딜러가 없던 전도덱의 희망 리바입니다. 전도는 매우 복잡하지만 간단하게 양전하와 음전하 기믹이 있죠. 뭔지 잘 모르시더라도 쨌든 둘 다 아군과 적군이 가지고 있으면 세지고 덜 아프게 됩니다. 안도는 양전하와 음전하를 뿌리고 간구는 강화해주며 레나는 음전화를 극대화해줍니다. 그리고 이것들을 리바가 받아먹는 구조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몰빵과는 조금 다르긴 합니다. 기믹적으로. 이미 딜량 저점은 꽤 높으니까요. 다만 잡몹에 하나여 그런 것뿐 보스의 때려박을 한 방이 부족하고 그걸 리바가 해결해줍니다. 그러니 만성적인 딜 부족인 전도덱에선 필수에 가깝습니다. 이것저것 있지만 리바는 스킬이 쿨 타임이 있어서 일, 이, 삼 스를 번갈아 가면서 쓰시면 됩니다. 이스는 심플한 딜 스킬이네요. 마찬가지로 쿨 타임이 있기에 번갈아 가면서 쓰지만 일 스보다 우선순위가 높습니다. 결국 삼 스, 일 스, 이 스, 삼 스, 이 스, 일 스 식으로 이 스가 한 단계 당겨지는 거죠. 별게 없어 보이지만 강력한 삼 스입니다. 각 속성은 대표되는 메커니즘이 있는데 그중 전도는 안정지수 깎기와 고정 데미지입니다. 즉 빠르게 영으로 만든 안정지수로 고주파 타격이 이루어지며 초전도 섬격은 추가 딜링입니다. 패시브는 어렵게 이해할 필요 없이 양전하, 음전하 기믹을 활용하세요입니다. 지금까지 전도덱을 보신 분들이라면 아시겠지만 음전하는 몰라도 양전하 수급이 메인이에요. 그래서 깔끔하게 양전하를 뿌려주는 안도리스가 코어가 되는 것이고요. 현 시점에서 하는 거 없어 보이는데 뺄 수 없는 인형라는 것이고, 그렇게 각각 명함 일 돌 이하로 해결되는 저렴한 덱이지만 모두가 있어야 하는 덱이기도 합니다. 요즘 메인 딜러들은 명함 완성형이긴 합니다. 정직하게 돌파로 인한 딜량 상승만 있다는 것이고, 고점을 봐야 하는 흑먼지에서는 무조건 빌리는 것으로 고정된다는 의미이기도 합니다. 단지 명함으로 쓸 일이 거의 없는 추하나 명함으로 보스전에선 쓰기 애매한 클루카이보다는 명함 활용도가 높은 인형이기에 명함으로 충분히 활약하실 겁니다. 좋죠? 좋긴 해요. 그런데 에스엠지에겐 심각한 진입장벽이 있습니다. 상점에서 살 수 있는 풀교정 스바로그 말이죠. 무기 바꿔 끼는 게 귀찮으신 분들이라면 뽑고 아니라면 스바로그 주시면 됩니다.
보통은 고정되는 고유키입니다. 오 번의 이성적 반응의 경우 안도리스를 안 쓰고 단독 제대를 꾸릴 때 사용하세요. 안도리스 비올카가 없으면 리바가 부여하고 지원 사격이 가능해지니까 말이죠. 딜적으로 손해는 보지만 소규모 용병으로 활용한다면 사용을 고려할 만합니다. 공용키는 전용이므로 그냥 리바 끼우시면 됩니다. 고유키 역시 리바의 딜 고점을 더 올려주므로 깔끔한 메인 딜러용이 되겠습니다. 그럼 정리해볼까요? 지금까지 쌓아온 전도 메커니즘의 빌드업의 방점을 찍는 인형이기 때문에 뽑아서 잘 쓰시면 되겠습니다. 명함으로도 충분한 성능을 냅니다. 얘 가지고도 일반적인 보스전, 위상 충돌 충분히 돕니다. 심지어 메인 딜러인데 스바로그 쌀먹이 된다고요? 지금 고민이신 분들은 여러가지 경우의 수 때문에 그렇다고 봅니다. 첫째, 전도덱을 뽑으신 분들은 어찌됐건 리바와 레나를 둘 다 뽑아야 한다는 것. 이럴 때는 리바 명함 스바로그, 레나 일돌 패스 무기를 최소치로 잡고 가시면 됩니다. 안도리스부터 뽑지 않으셨다면 당연히 패스하는 게 좋습니다. 용병으로도 쓸 성능이라지만 명함의 역할은 아니니까요. 다만 속성 무시하고 다 박살낼 보이마스티나가 약 반년 뒤에 등장하므로 보이마스티나를 많이 투자하고 싶으시다면 당분간 참고 모으시는 것도 방법입니다. 다음에 등장할 로벨라는 빙결, 마키아토가 최애라면 투자해야 하니 그쪽도 자금을 고려하셔야 합니다. 머리가 아프실 테지만 흙먼지의 가치가 점점 줄어드는 요즘의 게임 방향을 보면 기능적 최소치를 맞추는 선에서 명함, 일도를 가져가는 것이 가장 재미있게 즐기는 법이라고 봅니다. 솔직히 무기만 적당히 걸을 것 걸으면 명함, 일도를 매버전 뽑는데 무리가 없는 것이 사실이니까요. 그럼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